입었어.
뭐?
왜 셔츠 입었냐고.
내가 준 거잖아.
아, 또 줄무늬 셔츠 겹쳤잖아.
아, 제 얘기 좀 들어보실래요?
아, 듣고 있어요.
대한민국에서 제일 큰 역 중에 하나가 뭔지 아세요?
서울역.
신당역.
서울역.
아니, 내가 한숨 많이 벌어왔다고 얘기하려고 하잖아.
그래요? 예.
에라이.
1시간씩 타이머를 해놓고 있거든요?
구글 타이머? 와, 이거를 해놓는 사람이 있다고?
뭐 하는 거야, 둘이?
저 다음에 내려요.
지금 몇 시입니까?
반갑습니다.
몇 시?
지금 51분.
몇 시에? 우리 지금 몇 시에 만나기로 했어요?
저희 50분. 1분 지각. 죄송합니다.
전 30분에 왔다고요.
죄송합니다. 어제 그거 김상 노트북 수리한다고 한 3시간 썼으니까 180분 중에 180분 <laughs> 숨이 차서 180분 중에 1분 값이다.
어딜 찍는 거야? 어? 아, 오케이.
자, 여기 한번 소개해주세요.
아, 저희는 신당역에 왔고요. 사실 여기 거기가 유명해. 주신당. 아, 나 거기 한번 가보고 싶긴 한데 거기 너무 힙해서 우리 쫓겨날 것 같고얌.
아, 거긴 우리 못 가. 거긴 우리 못 가. 입구컷이야. 염?
그래서 오늘은 삼겹살 먹을 겁니다.
아, 좋습니다. 근데 여기도 좀 젊은이들 많이 간다던데? 근데 오늘 special guest가 있지 않습니까?
근데 이 아재 식당 채널에서 모를 것 같아.
그러면은 그냥 일반인인 척 합시다.
아, 일반인 척 합시다. 그 비디오빌리지에서 같이 일했던 분이 오늘 나올 겁니다.
아시는 분들은 아시는데 모르시는 분들은 모르시기 때문에 일단 가시죠.
저희 오늘 태태 삼겹이라는 데 갈 거고요.
저기네?
아예 여기가 1호점, 2호점 두 개 있어. 그래서 저희는 2호점으로 갈 겁니다. 내가 이거 인스타그램에서 봤거든? 야장이 쫙 있더라고.
맞아. 야장 때문에 가죠.
루프탑.
일단 요거 소개를 하자면은 여기는 이제 신당에 있는 태태 삼겹이라는 곳인데 노포는 아니고요. 야장 분위기가 너무 좋아가지고 저희가 오늘 또 특별 게스트 한번 모시고 왔습니다.
지금 시간이 5시 15분인데 이렇게 사람이 많아.
아, 저 인사 좀 해주세요. 뭐, 누구신지.
깍듯하게 해주세요. 90도로.
비빌에서 PD로 일했고 지금 백수인 빈입니다. 근데 빈이라는 이름도 요즘 잘 안 써.
그 전 회사에선 못 썼어?
본명 김현경. <laughs>
김현경 씨?
자, 주문합시다. 여기는 또 신세대답게 프리오더네요. 빈 먹고 싶은 거 다 시켜요.
내가 무슨 영상 하나 봤는데 팀부 통장에 돈이 없다는 <laughs> 영상을 봤거든.
누가?
오늘 이거 뿜빠이에요. 아, 뿜빠이 말. 오늘 사다리 타자.
오늘은 제가 삽니다.
어, 진짜?
오늘 제가 청국장 드리려고 부른 거기 때문에.
아니, 고기부터 시키면 안 돼?
아, 아직도 안 시켰어?
아니, 삼겹이랑 목살 있어. 어떡해?
삼겹이랑 목살이면 둘 다 시켜야지 뭐. 삼겹들 목살 하나.
그래서 오늘 그 모임의 그거는 원래 김상희 씨 막바지 결혼 3주 전이거든요. 불꽃 파이팅 해가지고 청첩장을.
아니, 나는 연락이 안 오길래 아, 그냥 나는 안 주려나 보다.
아이, 무슨 소리야. 아, 한잔해.
안 오면 좋지 않아? 나는 안 오길 기대했는데.
아, 오랜만입니다.
아, 오랜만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근데 의아한 게 청첩장 모임인데 난 이미 받았냐 왜 부른 거야?
파트너잖아.
아, 나 궁금한 거 있어. 둘이 지분이 어떻게 돼?
5대5 똑같아.
진짜?
네.
범착하다.
아, 이 채널은 얘 거야. 이 채널 제 채널 아닙니다.
수익 활동에 대해서 수익은 5대5.
수익은 어디요?
근데 소유권은 내 거지 그래도.
근데 아재 식당은
아, 근데 그것도 따져봐야 돼.
근데 미안한데 둘이 싸울 거면 나 왜
아니, 새로 판 거는 5대5 해줘야지.
파생된 거잖아 사실.
야, 그렇게 따지면 비디오빌리지에 들어오신 거 제가 뽑은 겁니다.
네가 월급 준 건 아니잖아.
원래 비디오빌리지 다니시다가 어디 다니셨는지도 얘기하면 안 돼요?
여행 박사에서 일하면서 행복한 시절을 보냈죠. 그리고 코로나가 터지기 직전에 에듀윌로 이직을 합니다. 에듀윌에서 한 이제 2년 6개월 딱 일하고 퇴사.
그러면서 공인중개사 자격증 따고
그래, 이게 진짜 대단해. 공인중개사를 땄잖아. 어찌 보면 되게 애사심 넘치는 거 아니야? 증명한 거잖아. 에듀윌로 딴 거 아니야?
그럼
그러니까 증명한 거잖아.
증명을 하기 위해서 딴 건 아니잖아요.
콘텐츠를 만드는데 내가 너무 모르겠는 거야. 그리고 내가 그때 회사가 주 4일이었어. 그래서 시간이 여유가 있었던 거죠.
아니, 빈도 보면은 좀 그래.
가만히 뭐 있어.
아, 아주 불편한 사람이야.
오늘 5시 촬영인데 4시 50분부터 와가지고 기다린 게스트는 처음이야.
우리보다 빨리 왔어.
누가 늦으래.
얘가 나는 4시 반부터 기다렸어.
얘가 4시 50분에 만나자고 했어. 근데 쥐가 버스가 갑자기 빨리 도착했대. 아, 어쩌라는 거야.
내가 이제 용인으로 이사 갔으니까 서울에 있으면 지하철이 딱 시간이 나오니까. 근데 용인으로 가서 아직 감이 없어.
근데 용인으로 자리 잡은 이유는 뭐예요? 부모님 근처가 나을 것 같아서?
돈이요. <laughs> 돈과 금리?
<laughs> 너무 현실적이다.
네.
고기가 바로 나오나요?
네, 지금 초벌하고 있어요.
아, 초벌하고 나오는구나.
술 취하기 전에 드릴게요.
어! 아, 감사합니다. 김연경님께. 오, 사진으로 했네? 야, 김정은.
안 와도 돼.
가야죠. 잘 찍었네, 예쁘게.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비는 요즘은 그 알아보는 사람 없어요?
가끔 있어. 진짜 가끔 있어.
회사 가면 있지 않아?
내가 뽑은 인턴이 있는데 갑자기 어느 날 회식하는데 말할까 말까 고민했는데 저 그때 많이 봤어 이러는 거야. 얼굴이 너무 빨개지는 거야. <laughs> 거기서 막 그래도 회사에서 나를 위험을 <laughs> 유지하고.
그렇지, 팀장인 척. 그러니까 그때 텐션이랑 다르잖아.
다르지, 다르지.
빈도 일할 때 되게 꼬장꼬장한 스타일이야.
뭔 소리야, 당신처럼 꼬장꼬장하지 않아.
지금 와서 하는 얘기인데 싸가지가 없어요.
팀장님, 김 팀장.
굳이 분류하자면 둘은 같은 방향이야.
나랑 같은 결이야, 사실. 나랑 비슷한 결이야.
사실 빈이 나보다 선배였어. 내가 빈 팀이 아니어서 다행이긴 했어.
아, 뭐야, 나 애한테 잘해줬어.
아, 잘했지. 구타하거나 그러진 않아. 침을 뱉거나 막 그런 건 안 해.
뭔 소리야.
<laughs>
아예 한잔해, 한잔해. 뭐 드려?
맥주, 맥주?
소주를 못 먹어.
맥주 한 2개 먹자, 야. 보통 고깃집 가면 고기 몇 인분 먹어요?
나는 항상 후식을 먹어. 밥이나 냉면이나.
같은 방향이야. 일하는 것도 같은 방향이고 먹는 것도 같은 방향이야.
아, 같은 방향 아니야, 이럴 때.
똑같은 방향이야, 지금.
아니야.
넌 나랑 같았어.
그러니까 목적지는 같은데 1차선인지 2차선인지 그 차이야.
안 같을 줄 알았거든? 걸스빌리지 저 보니까 알겠더라. 기분이 표정에 다 드러나는 사람이거든요?
그건 맞아.
그날 마감이야. 편집 마감 쳐야 돼. 그러면은 한 7시에 와. 아침 7시에 와서 와 이러고 있는데 난 팀장인데 건드리지 못하겠어.
내가 살면서 처음 본 유형이었어. 보통은 뭔가 마감이 있으면은 늦게까지 하잖아. 비는 그걸 당겨서 하는 사람이야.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르잖아, 중간에.
그렇긴 한데 졸라 신기했어. 이 사람은 야근을 안 해.
우리가 일이 많았으니까 칼퇴를 하기 위해 한 7시 출근하는 사람.
내가 그때 회사를 좀 일찍 오는 편이었거든? 내가 보통 이제 첫 번째로 오거나 두 번째로 오거나 하는데 내가 엄청 일찍 오는 날이 있었어.
9시 반 출근에 한 8시쯤 왔어. 진짜 일찍 온 거잖아. 근데 있는 거야. 나 보고 또라이인가?
근데 나는 자기 전에 내일 해야 할 일이 다 정리되어 있는 사람이에요.
당신 J예요?
J예요. P야 둘 다?
남피.
P도 두 가지 분류가 있어요.
성 듣는 것 봐.
나는 개피, 그건 시나몬급이고.
진짜? 근데 일할 때는 J였잖아.
아, 그때는 J라기보다는요 J인 척을 한 거죠 이제. 왜냐면 그때는 내가 그래도 뭐 시키는 건 해야 되니까.
나는 그게 내가 생각한 오늘 하루에 할 일을 끝내고 퇴근을 해야 되는 사람인 거예요.
맞아. 나는 할 일 안 끝내고 퇴근해.
그리고 난 그 조급함이 너무 싫어. 만족을 못 하는데 영상이 나가는 걸 이게 싫어가지고.
우리가 지금 일을 하면은 영상을 제작하는 일이 있고 문서 작업을 하는 일이 있잖아요. 모든 일은 다 빨리 해. 다 미리 하고 착착착 해놓는데 영상만.
근데 비빌 다닐 때도 편집하는 걸 싫어했어.
맞아.
그러니까 왜 그러냐면 영상 편집은 노동이 많이 들어가는 거고 시간과 에너지가 많이 쏟는 일이잖아. 근데 그거에 비해 아웃풋이 너무 인정받지 못해. 그때야 그나마 우리가 만들면 많이라도 보셨지.
근데 그런 현타가 어느 순간 있는 것 같아.
그걸 감안해도 엄청 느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깃집에서 유니짜장을 파네.
그러니까 삼겹살 집에서. 여러분 유니짜장이 뭔지 아세요?
뭐예요? 유니가 무슨 뜻이야?
뜻은 모르는데요.
간돼지고기.
아,
역시 술쟁이 다르다. 여기에 고량주 쌉 가능?
아, 쌉가능이긴 하지. 난 물이랑도 마시는데 뭐.
내가 진짜 비빌에서 훈 때문에 술 많이 늘어졌어.
에이, 나랑 술 먹어주질 않았으면서.
많이 먹었어, 당신이랑.
그러니까 내가 알아. 최고 관리자고 여기 이제 중간 관리자였잖아. 큐도 중간 관리자였잖아. 나는 이제 제일 말단이었고.
큐는 술을 안 먹잖아.
술을 절대 안 먹지.
안 먹지.
누구랑 술을 먹겠어.
근데 그 당시에는 그게 유일한 낙이긴 했어. 퇴근하고.
저는 짜면 맛평가 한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짜.
짜.
맛평가가 짜다고요?
근데 맛있네. 고기 씹히는 맛이 좋다.
범이 잘 먹는다.
뭐 하나 뭐 더 먹을까?
삼겹살 먹어. 나는 상관없어.
김복도 먹어야지. 아, 2차 추가됐고요. 고기 추가됐어요.
이분이 퇴사하시고 아침에 수영을 갔다가 수영을 하고 1시간씩 책을 읽는데요.
무슨 책을 읽으세요?
재테크도 요즘 많이 읽어. 내가 요즘 에세이, 소설, 시 위주로 많이 읽었는데 경제에 대한 관념을 좀 가져야겠다 생각해가지고 경제도서도 많이 읽고 1시간씩 그냥 그거 타이머를 해놓고 읽거든요?
구글 타이머? 와, 이거를 해놓는 사람이 있다고?
뭐 하는 거야, 둘이?
저 다음에 내려요.
그걸 하고 1시간 동안은 그래서 휴대폰도 안 봐. 그 1시간은 딱 그 책 읽는 시간인 거야.
몇 시에 일어나?
전에 수영할 때는 7시 반에 일어났고 지금은 8시 반.
지금은? 몇 시에 자?
12시엔 자.
아니, 퇴사를 했는데 너무 열심히 산다.
그리고 1시간 책 읽고 밥 먹고 영어 공부를 해.
그리고 얘기해봐.
나 그리고 이제 유튜브 하려고 퇴사한 날도 다 찍어놨거든. 빈집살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이런 분들 보면 내 스스로가 너무 한심해 보이잖아.
그래서 오픽 시험을 보려고 지금 영어 공부하는 거야. 회화를 하고 싶어서.
그냥 오픽이 뭔지 몰라.
오픽이 뭔지 모른다고?
이 사람은 영어 공부를 해본 적이 없지 않아?
너 토익 쳐봤어?
시험은 봐봤지.
너 OMR 체크할 줄 알아?
대학교 1학년 때는 남자들은 대부분 쳐봐.
카투사 해야 되잖아.
카투사 지원하려고.
700점만 넘으면 되잖아.
못 넘었어. 아, 그래도 그 수능 영어 본 지 얼마 안 됐으니까 근데 안 나오더라고.
저는 밤 12시부터 3시까지 제일 강한 스타일. 비는 그거 안 하지 근데.
내가 제일 강한 스타일은 저녁을 먹고 8시부터 11시까지예요. 그 3시간 편집 미친 듯이 해. 그리고 한 편씩 그냥 끝내.
빈 같은 스타일은 잠을 잘 때는 무조건 자야 돼.
루틴이 있어. 그리고 저는 편집할 때 이렇게 늘어지고 이런 편집 내 시간 아까워가지고 이렇게 절대 안 하고 딱 그 시간을 끝내야 돼.
원래 프리미어 켜놓고 보는 다큐가 제일 재밌는데. 그거 뭔지 알지? 프리미어 켜놓고 유튜브 봐야 제일 재밌어.
나는 프리미어를 키잖아? 아무것도 안 해. 남자친구 연락도 안 받아. 초집중해서 해. 그냥 끝내려고.
변태는 다르다.
아니 근데 뭐 우리보다 훨씬 잘 살고 있는 건 맞아.
나는 프리미어를 끼면서 그 로딩이 기다리기 싫어서 유튜브를 낀단 말이야.
근데 이건 외주를 해서 그렇고 내 개인 유튜브는 계속 미루긴 해. 아니 그래서 한 12월까지 그냥 나도 내 개인 채널을 키워보고 이게 되면 나도 그냥 이렇게 살고 싶은 거야. 왜냐면 너무 행복한 거야.
김상은 모르겠지만 나는 왜 이제 취업을 아니고 이 길을 택했냐면은 우리 업계 자체가 정규직이란 개념이 의미가 없다라는 생각이 되게 많이 들더라고.
아니 젊은 애들이 내가 이제 많이 또 일을 해봤잖아요. 그 인턴들 뽑아가지고 하면은 금방금방 배워가지고 겁나 잘해.
맞아. 그리고 그렇게 잘하는 애들과 내가 공존하려면 관리자로 가야 되잖아. 그럼 또 되게 박봉의 사람을 뽑아서 걔네를 약간 갈아야지만 하는 게 약간 내가 경험한 업계에서의 관리자의 덕목. 그게 좀 현타가 왔지.
그래서 나도 딱 전 회사에서 관리자로 한 이제 1년 있었거든요. 근데 일을 하면서 재밌긴 했어. 내가 관리자가 또 맞더라고. 내가 맞는 것 같아, <laughs> 당신이랑.
같은 방향이라고. 야, 너희는 그 약간 그거야. 고속도로에서 부산 방향 뭐 강원도 방향인데 같은 방향인데 차선만 1, 2차선 가고 있는 거야.
관리자가 제일 짜릿해. 너무 좋아.
그리고 내가 생각했던 대로 되잖아? 그러면은 이게 와, 신기하다.
내가 관리한 사람이 한 성과가 내가 생각한 방향대로 간다.
너무 신기하고 너무 좋고. 그리고 나는 그래서 한 1년 동안 편집을 안 했어, 아예. 손을 뗐었어요. 그냥 관리만, 채널 관리만 했지. 왜냐면 우리 채널 14개인가 15개인가 그랬거든.
와, 나보다 훨씬 넓은 범위 했는데?
요새 선배님 이렇게 하라고 좋아려.
인형이야, 이거?
14개나 돼?
근데 진짜 그 관리자가 딱 그런 역할이긴 해. 나도 그래서 현타가 좀 왔었어.
뭔가 좀 밑에를 계속 쪼아야 되고. 맞아. 뭐 다른 업계도 마찬가지인 분명히 있겠지만
그래서 나도 애들한테 항상 편집하면 안 된다. 기획도 할 줄 알아야 되고 범위를 넓혀서 유튜브 채널만 해서는 또 안 되고 여기는 포트폴리오를 쌓기 위함의 그 단계로만 생각해라. 내가 맨날 애들한테 그렇게 얘기했거든.
내가 많이 했던 얘기입니다. 네.
그나마 내가 양심적이니까 그렇게 얘기하는 거야. 너희 여기서 머물 생각하지 말고 포트폴리오 쌓아서 떠나라. 왜냐면 절대 인정받을 수 없는 구조라는 걸 알기 때문에.
그러니까 영상업계가 초봉이 좀 올라가야 된다고 생각해. 너무 낮아. 그러니까 대기업들 빼고는 너무 낮으니까 범이 얘기한 것 같은 고민이 생기는 거야, 관리자들은.
안 그래도 난 아시는 분이 자꾸 나한테 호주 가라는 거야. 외국을 가래.
아, 거기는 단가 높대. 그리고 하는 사람이 거의 없고.
그러니까 우리 영상을 하는 일이 어렵다라는 게 아니라 나라마다 약간 업종의 구분이 있잖아.
맞아, 맞아.
근데 우리나라에서는 몸으로 때우는 느낌이 좀 강한데 카메라는 장비를 다루고 이런 거에 대해서 기술자로 이제 인식이 되다 보니까 그래서 그쪽 가면 훨씬 대우가 좋다고 하더라고.
전문가로 인정받는다?
그런 거 없었어? 우리 옛날에 학교 다니면 플럼버.
아, 배관공호 용접하면은 돈 많이 번다면서.
근데 그게 우리나라에서는 그 당시에는 3D 업종이라고 하던. 근데 지금 우리나라가 약간 그런 식으로 흘러간다?
난 배워보고 싶어. 그거 배워보고 싶어. 타일.
겁나 깐깐해서 잘할 것 같은데?
타일은 그 컷 편집보다 좀 더 집중하면서 단순 반복을 많이 해야 돼요.
아, 쉽지 않은데? 아, 여튼 그런 기술을 배우고 싶어. 생활의 달인 같은 데 보면 진짜 무슨 인간 로봇이야. 장인들 쫙 이렇게 하는 게.
근데 나는 요즘 느끼는 건 요즘 영상 시대잖아요. 그러니까 모든 마케팅의 영상에 빠지질 않잖아. 완전 돈을 많이 벌지는 못하겠지만 굶진 않을 것 같다.
굶진 않을 거다.
그 생각으로 요즘 일하고 있어.
그러니까 이쪽은 영상을 만드는 능력은 그냥 기본이 됐고 플러스 알파가 있어야 돼 이제. 네가 영상 만들고 내가 플러스 알파 할게.
그러긴 우리가 영상을 너무 많이 만들어야 돼, 유튜브는.
아니, 일주일에 몇 개씩 올라가?
아재한끼까지 하면 3개.
근데 원래 우리 패턴은 그거였어.
헉, 많이 올라가네.
일주일에 하나씩 편집하자.
그럼 되잖아. 일주일에 하나씩 뭐가 어려워?
어려워. 근데 뭐 변수가 있으면 내가 좀 더 하고, 대신 너는 메일을 다 보내라. 난 메일을 보내는 거 싫어하거든.
아니, 난 그건 신기했어. 메일을 보내는데 되게 오래 걸려.
아, 근데 글을 쓰는 게 오래 걸린 사람들이 있어.
그래서 지금 그런 식으로 좀 나눴지.
나랑 같이 할래요? 나 둘 다 잘하는데.
재미가 없어. 재밌잖아.
어차피 우리 다 재미로 하는 거야. 우리 그냥 애적으로 하는 거잖아.
재밌는 사람입니다.
자, 그러면은 비니 한 3개월 정도 한번 더 보고 3개월 뒤에도 약간 요렇게 산다? 그럼 우리가 새로운 사업체 하나 낼까?
근데 빈이랑 같이 사업하면 너무 피곤할 것 같지 않아? 7시부터 일어나셨어요?
우리가 웃긴 게 뭔지 알아? 우린 출근을 안 하잖아. 사무실이 없단 말이야. 출근을 하면은 그 출근 시간이 있잖아. 9시 반, 뭐 9시든. 그냥 그때 만나가지고 인사하면서 아, 일 시작합시다. 이런 인사를 하는데 우린 그런 게 없으니까 그냥 눈 뜨면 보내. 그게 8시에 눈 뜨면 good morning 이렇게 보내.
Good morning.
난 사실 오늘 아침에 7시 반에 깼어. Good morning을 보내려다 안 보냈어.
왜?
그 너무 이른 것 같아서 아침부터 상대방이 기분 나쁜 것 같고 나도 별로 그걸 보냄으로써 나는 일을 시작한다는 마음이 생긴단 말이야. 안 보내고 버텼지. 한 9시 반까지 버텼어. 계속 컴퓨터 앞에 앉아가지고 막 백업하면서 막 그냥 유튜브 보면서 버텼어. 9시였나?
9시.
Good morning 하더라고.
약간 암묵적으로 우린 9시인 것 같아.
왔는데 기분이 갑자기 너무 나쁜 거야.
왜?
그냥 일이 시작되니까 공식적으로 업무가 시작됐다를 알리는 거야. 그게 오면은.
우리의 good morning은 일을 하자! 이런 뜻이거든?
혼자 하는 것보다 낫지 않아요? 그래도 같이 누군가랑 뭔가 하니까?
나 혼자 했으면 못했을 것 같아. 그러니까 너무 게을러, 나는.
우리 둘 다 약간 자기 주도형은 아니야.
안 되겠다. 잔소리 할 사람 필요하네.
무보수로 3개월만 일해볼래요? 먼저 떨어져 나갈 수도 있어. 아, 너네랑 못 해먹겠다.
아, 근데 뭔가 촬영 일손 필요하면 말해줘. 나 일 안 하고 있으니까.
비인이 지금 퇴사한 지 얼마 됐다고 했죠?
한 달 10일.
저걸 세는 것도 변태적인 거야.
한 달 반 정도라고 하거든?
한 달 좀 더 됐어요, 뭐 이렇게 하지.